예, 저는 지금 황동노회 경기도 광주에서 청림교회를 섬기고 있는 장윤제 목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미래자립 개발원에서 지역 거점 플랫폼을 만드는 그런 과정 속에 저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도 교회를 우리 많은 목사님들 같이 맨 땅에서 개척을 했고 또 개척하는 가운데 힘이 붙일 만큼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 또 지역의 거점 플랫폼을 잘 활용을 해서 지금 교회가 상당히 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목사님들 아까 김태형 목사님께서 아주 강의를 잘해 주셨지 않습니까? 플랫폼이라는 이 지역의 거점을 앞으로 확보하는 교회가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 사회에 굉장한 중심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이 과정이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플랫폼 사역을 지금 8년 동안 진행하고 있습니다. 8년 동안 진행을 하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공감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짧은 시간에 제가 내용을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여 주시고 경청해 주시면 아마 한 교회라도 얻어가는 게 있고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네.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개인, 단체, 교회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 교회에게 주신 선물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교회 영상을 잠깐 먼저 보여드리고 저희는 2013년도에 개척을 했습니다. 경매를 받았고요. 경매를 받아서 1차, 2차 유찰되고 세 번째 낙찰을 받았는데 우리가 9억 8천을 1억 8천 넣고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1억 8천 가지고 사실 교회를 경기도 보내서 지하도 사실 얻기 어려워요. 그리고 뭐 인테리어하고 어느 정도 준비하려면 1억 8천 가지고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1억 8천을 가지고 두 번 유찰된 물건을 저희가 받아서 거기가 이제 갈비집이에요. 1층, 2층 갈비집인데 이 갈비집을 저희가 인수를 받고 한 층을 갖다가 더 올렸습니다. 그 한 층을 지역의 아이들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할 수 있는 공간으로 플랫폼으로 만들기 위해서 애를 쓰고 <laughs> 올렸는데 시에서 허가를 안 해줘가지고 첫 번째는 실패를 했습니다. 그런데 1억 8천 가지고 저희가 집어넣고 7억은 대출로 왔고 280만 원을 우리가 이자를 내야 됩니다. 이자를 개척을 했기 때문에 서울에서 경기도 광주로 식구 딱 둘이 오고 장인 장모님 오셨습니다. 장인 장모님도 굉장히 어렵게 생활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한 달에 280만 원을 내면서 아무도 오지 않는 교회를 어떻게 채워가야 되나, 어떻게 하면 이 교회가 이 지역에 꼭 필요한 교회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 막 고민하면서 우리 목사님들처럼 금식하고 새벽 제단 작정하고 기도하고 금식 철야 기도해가면서 저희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렇게 교회가 이쁘게 우리가 받았지만 교회 문턱은 너무 높았습니다. 참 왔다가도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 무슨 교회가 밖에서 보면 이쁜데 아니 교회가 이렇게 조용하지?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이 교회 이거 이단 아니야? 이 사고교회 아니야? 들어왔다가 저 뒤에 앉아있다가 기도할 때는 없어요. 축도 전에 사라져요. 그래서 야, 이렇게 교회가 문턱이 높고 뭐 이렇게 또 큰 교회에서는 개척을 지원해 줄 때 한 20명씩 30명씩 우리 성도님들을 이렇게 파견해서 이렇게 교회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맨 땅에 우리가 이제 경매로 받아서 경매로 받은 다음에 우리 노회 목사님들 다 모시고 왔어요. 없는 돈에 잘 섬기면서 우리 황동미 목사님, 어른 목사님들에게 이곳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기를 소망하는데 우리 목사님들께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또 극진 대접을 하고 목사님들이 다 보실 때 야, 여긴 교회 자리가 맞다. 여기 교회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그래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제가 한번 경매를 해보겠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경매를 딱 했는데 그 경매를 딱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서 있었던 교회가 제가 이제 사정이 있어서 이제 광주로 내려왔는데 서울에 있었던 교회가 233평 대지니까 작은 건물이 아니죠. 굉장히 큰 부지입니다. 근데 여기 와서 등기를 딱 띄워보니까 등기부상의 평수가 대지 면적이 233평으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책에서나 본 일이지, 이게 나한테도 이런 일이 일어나는구나. 제가 목사님들을 잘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이게 역사하셨구나. 그런데 딱 응답을 받고 여기는 약속의 땅이다. 나 이곳에서 한번 멋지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목회를 이제는 해보자. 열정을 가지고 준비했는데 참 6개월 동안 신문 속지도 보고 부처도 보고 프랑카드 달아보고 우리도 열심히 홍보도 해봤는데 참 쉽지가 않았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 그래서 다행히 제가 또 사회복지를 전공했습니다. 고려대 인문정보대학원의 사회복지를 전공하고 이 사회복지를 여기에 어떻게 접목시켜서 지역 주민들의 필요에 부응할 수 있을까? 그런데 또 사회복지라는 게 종교시설로 교회를 만들어 놓고 붙여보려니까 제한이 너무 많은 거예요. 종교시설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여러 가지 형편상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종교시설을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붙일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고. 자, 그런데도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게 지역사회가 너를 필요로 하고 지역사회가 이 교회를 정말 고마워하고 정말 이 교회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이 감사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내가 그분들한테 내어놓아야 되겠다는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게 저희가 작은 도서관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작은 도서관에서 출발하기 전에는 먼저 지역아동센터를 위층에다 딱 만들려고, 그래서 사회복지 플랫폼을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했는데 시에서 예산이 없다고, 지원 못한다고, 있는 지역아동센터도 없앤다고. 그래 너무 실망을 했죠. 그거 믿고 3층을 세상에 증축을 했는데 빚이 280만 원 매달 이자를 내야 되는데 너무 실망이 되는데, 그래도 뭔가 해봐야 된다. 내가 이거 하나님 약속의 땅인데 내가 여기서 무너지면 이거 경매로 나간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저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정말 지역이 반응하고 지역이 고마워하고 지역이 필요에 내가 부응할 수 있는 그런 교회, 작지만 큰 교회, 강한 교회 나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큰 교회 목사님도 안 부럽고 중형교회 목사님 안 부럽고 50가정만 돼도 하나님 한국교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작지만 강한 교회 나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많은 목사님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게 하셨어요. 이 도서관 그럼 책 보고 책 빌려가고 책만 갖다 놓으면은 뭐 사람들이 그런 게 전혀 아니더라고요. 뭐 옛날에 뭐 새마을문고, 사립문고, 문고, 저렇게 하고 지금 작은 도서관까지 이게 역사가 이게 1970년대부터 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 한번 들어봤어. 문고 나도 알고 작은 도서관 알아. 이거 책 가지고 안 되더라고. 사람 안 와. 책 아무리 갖다 놔 오지도 않아. 이게 되지 않아. 우리 교회는 지금 휴업 중이야. 아무것도 못해. 저도 처음에 6개월 동안은 책을 동네마다 다 수거하러 다녔어요. 프랭카드 붙이고, 그리고 전단지 붙이고, 포스터 붙이고, 여러분의 아이들의 책을 기증해 주십시오. 우리 옛꿈 작은 도서관이 아이들을 갖다가 책임을 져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동네방네 한 몇 달 동안 다니면서 책을 5,000권을 수거했어요. 5,000권. 적지 않은 거예요. 애들이 많은 동네다 보니까 책을 다 해서 진열했고, 어머니 오세요, 아버님 오세요, 맛있는 우리가 커피도 대접하고 우리가 정말 운영위원으로 모시고 이 지역을 한번 섬기고 싶은데 도와주십시오 했더니 오질 않아. 책은 기증을 했는데 교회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들어오려고 하질 않아. 야, 저분들 책을 기증하고 기증한 사람도 안 들어오네. 기가 차가지고, 아, 이건 책 가지고 승부를 보는 게 아닌가 보다. 그리고 다시 공부를 하고 다시 우리가 문제점을 파악을 했더니, 야, 이 작은 도서관 안에 지역을 섬길 수 있는 준비된 플랫폼, 준비된 거점으로서의 모든 기능과 역할이 다 감춰져 있는 것을 제가 눈으로 보게 된 거예요. 그럼 이게 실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 니네 교회하고 우리 교회하고 이게 우리가 이게 지금 형편이 다르니까 할 수가 있지, 다르니까. 근데 제가 요거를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함께 잠깐 공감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1년 동안 했던 사역들입니다. 코로나 전이고 코로나 이후에도 여전히 사역을 하고 있는데 참 재밌는 게 교회에다가는 폐쇄 공고, 교회에다가는 코로나 감염병 위반을 하면 폐쇄를 한다고 막 과태료를 내야 되고 걸리고 두 번 뭐 하면 폐쇄를 해야 되고 교회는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참 재밌는 게 똑같은 공문이 똑같은 주소로 오는데 도서관은 왜 안 엽니까? 지역아동센터는 왜 안 엽니까? 아니 같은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교회는 예배를 드리면 안 되고 도서관에서 아이들이 활동하고 지역 주민들이 활동하는 건 왜 안 하냐는 거예요. 아이들이 갈 데가 없는데 도서관이 공공시설인데 왜 이런 일을 안 하느냐. 공문이 계속 와요. 야, 교회는 같은 공간인데 폐쇄를 시키고 지역 주민을 위한 편의 공간, 지역 주민을 위한 공공시설은 빨리 오라고 공문이 오네. 그래서 이 코로나 시국에도 우리가 아이들과 함께 얼마나 많은 프로그램들을 마스크 쓰고 얼마나 많은 프로그램을 진행했는지 모릅니다. 아까 김태훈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개척교회라 한 달에 280만 원 그거 못 막으면 나는 경매로 교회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280만 원 노가다를 뛰어서라도 하나님 이중지 죄송하지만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이 교회를 하나님 주셨으니까 지켜내겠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지만 사실 실제적으로 이게 지금 아무런 재원 지원 없이 프로그램들을 만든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런데 김태훈 목사님처럼 작은 도서관을 지역의 거점으로 만들고 이 지역의 거점을 통해서 아이들과 지역 주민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돌봄과 평생 학습사회, 평생 교육으로 풀어주는데 정부에서 돈 받아가라고 막 여기저기서 문자가 오는 거예요. 돈 타가라는 거예요. 프로그램 받아가라는 거예요. 사업비 받아가라는 거예요. 이거 응모해보라는 거예요. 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 집사람이 좀 똑똑해요. 우리 집사람이 사회복지사 또 정부에서 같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행정적으로 좀 남보다 탁월한 은사가 있는데, 야, 공모를 하면 다 돼요. 공모를 하면 다 따와. 그래가지고 나는 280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하는데 우리 집사람 열심히 공모해갖고 프로그램을 따오는데 프로그램이 한 달에 우리가 공식적으로 지금 현재 저희 교회 이 공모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비 프로그램을 통해서 성도는 50여 명 정도밖에 안 되지만 거기에서 지금 3천만 원 정도의 돈이 돌고 있어요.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여러분 50여 명 되는 성도가 아무리 헌금을 해도 딱 그림이 나오는데, 아니 그 헌금 빼고 실제적으로 이 공모 사업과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부의 지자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끌어들여서 그것을 가지고 프로그램화 시키는데 한 달에 인건비로만 1,500이 나오고, 안 놀라십니까?
거기다가 아이들 밥 먹으라고 밥값 나오고, 아이들 데리고 놀러 다니라고 버스 대절해서 좋은 데 명소를 다 돌아다니라고 프로그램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에 3천만 원 정도가 도는 거예요. 이게 아이들을 위해서도 사용되어지고 지역의 주민들을 대상으로도 사용되어지고 외국인들까지 사용되어져요. 외국인들 머리 깎아주고 그 다음에 네일아트 가르쳐주고 바리스타 가르쳐주고 한글 가르쳐주고 문화체험시키고 이것도 돈 받아가래. 그래서 이 아이들 데리고 뭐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해보라길래 축구부를 만들었는데 꽃브레이라고 캄보디아 친구들 30명이 모여가지고 얘네들이 아예 하여간 주일날마다 얘네 축구를, 얘네 교회 안 나와요. 뭐 처음부터 걔네들 보고 예수 믿으라면 믿겠습니까? 거짓말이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토요일날 주일날은 축구를 해야 사는 애들인데 딱 해서 만들어지니까 국민은행에서 딱 조인이 돼가지고 아이들 유니폼, 축구화, 축구공, 그 다음에 간식비, 그 다음에 대관료까지 해서 분기별로 한 300만 원씩 지원이 되는 거예요. 신났죠 뭐. 아니 나는 돈이 하나도 없는데 나는 280만 원을 막아야 이 교회를 유지할 수 있는데 성도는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도서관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지역사회의 중심이 되는 길도 보이고 돈을 만들어내는 길도 보이고 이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모이면서 소통의 창구가 되니까 교회가 작지만 활력 있는 교회가 되고 거기에 동의하고 동참하는 성도들이 모여지면서 우리는 주일학교 아이들이 코로나 시국에도 예배를 드린다는 것과 중고등부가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과 지역의 주민들이 엄마 아빠들이 애들을 통해서 교회로 온다는 것. 그래서 야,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지역의 거점이라는 플랫폼만 잘 만들어놨고 그것을 지역 주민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고 밀어주는 그런 역할만 했는데 여기에 지역 주민들이 같이 공감하고 그분들이 감사해하고 그분들이 어떤 일도 참 힘든 일도 같이 나누고 본인들도 어렵지만 자기들도 지원금이라고 자원봉사도 해주시면서 기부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진행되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볼륨 안 되나요? 그림 나오죠? 어디 가셨어요? 저기서 하나 뭐 만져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누구 좀 잘하는 분이 있으면 그래. 아까 계셨던 분.
어디 가셨어요? 아예 안 나와버리면 어떡해. 잠깐만요. 자, 오면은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리고. 그러면은, 영상은 좀 오시는 대로 하고, 저희 쪽 사례를 좀 몇 가지 드릴게요.